네, 안녕하세요. 행복한 판수투어입니다. 이곳은 울산 태화역인데요. 여기서 이제 김해공항으로 갈 건데요. 지금 현재 시간 네 시 사십삼 분입니다. 어, 다섯 시, 어, 이 첫 차 타고, 어, 김해공항 갈 건데요. 제주도 여행 갑니다. 김해공항 한 시간 만에 도착했습니다. 내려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짠! 제주공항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아이들하고 인증샷을 찍고 요렇게도 찍어봅니다. 공항 안에서 아침 식사를 에어까지 온담국수를 맛있게 먹고 끝! 자, 저 손가락 보이시죠? 저기가 한라산입니다. 처음으로 여행 온 곳은 제주 신비의 도로인데 아이들이 무조건 가자고 해서 어, 도깨비 도로라고 하죠. 여기 왔습니다. 어, 물도 떨어뜨려 볼 것이고, 어, 캔커피는 편의점이 있어서 거기서 구입해서 또 여러 가지 체험을 해볼 건데,
아, 그냥 내 거 힘 얻어서 그런 거잖아.
아, 옆으로 간다. 안 가요.
굴려봐도 뭐 그렇게 흥미있지는 않습니다. 처음이니까 아이들이 신기하기는 했는데 별 반응이 많이 없네요.
저기보다 저쪽이 더 오르막 같아 보이긴 한다.
아니, 어.
반바지 입으니까 뭔가 그 있는 것 같아. 긴 바지 입을 때는.
근데 이쪽으로 가네.
아, 그래?
아, 멈췄다.
아니, 내가 느리네. 어, 간다.
응.
저쪽 알아서 피해갈라나?
응.
핸드폰 조심하세요.
이렇게 바닥에도 물을 부어봤는데 뭐 그렇게 흥미있지는 않습니다.
물 조금씩 들어오는데.
응.
이쪽은 오르막인데 여기 자체는 조금
아, 이렇게.
맞아요.
이것은 제주돌문화공원입니다. 주차장은 무지하게 넓습니다. 그냥 오셔도 무방합니다. 차들이 좀 많네요. 자, 이쪽으로 가서 매표소에서 표를 끊어서 한 두 시간 정도 나들이 하면은 될 것 같네요. 잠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곳이 매표소인데 표를 끊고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가요? 못 갔지. 나도 이거 할래.
어, 열한 시인데 이제 열한 시.
이제 설문대 할망과 오백장군이라는 그 신화에 나오는 이야기가 테마가 되는 곳이에요. 네, 설문대 오름이에요. 오름의 봉우리를 재현해놓은 거예요. 근데 왜 재현해놨는지는 말씀을 드리자면 설문대 할망이 키가 엄청
제주 돌문화공원은 하늘정원과 박물관이 있는 일 코스와 숲길이 있는 이 코스, 오백장군 갤러리가 있는 삼 코스로 나뉘어 있는, 어, 제주도 관광지입니다. 여기의 목적은 때죽나무 꽃이기에 초입이 커다란 나무에서 낙화한 꽃잎을 봐주었고요. 날씨가 화창해서 아주 좋죠?
자, 여기 보이는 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오름들이에요. 오름들. 오름이면 한라산이 보여야 되죠. 한라산.
제주돌 박물관 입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코스 입구인데요. 저쪽 방향으로 산책하러 갈게요. 날씨가 조금 덥긴 하네요. 유월 일일인데 불구하고.
구름밭 하우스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서 사 박 오 일을 머물 예정입니다. 아, 정말, 어, 이곳에 오니까 제주도에 온 느낌이 나네요. 물씬 풍기지 않은가요? 제주도스러운 느낌. 풍경 또한 아름다울 수밖에 없는 곳이네요. 어, 구름밭 하우스에는 여러 채의 건물과 독채형, 펜션형, 원룸형이 다양, 다양한 방이 있는데, 어, 여기 보시면 다양하게 있는데 저희는 이제 A동 사용합니다. 저희가 머물 곳은 일 층이라서 이렇게 수도가도 있고 테라스에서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맥주 한잔 할 수 있는 곳이라 너무 좋네요. 숙소 한번 소개할게요. 이쪽으로 이 층, 저희가 머물 곳은 일 층입니다. 에어컨, 음, 테이블, 침실, 티비 깔끔하게 돼 있고요. 또한 침구도 깔끔하고 이 침대 위에서 view 또한 볼 수가 있어서 좋아요.
욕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욕실 깔끔하네요. 만족합니다. 가격 대비 아주 좋아요. 싱크대에 가보면 냉장고, 전자레인지, 밥통 아주 만족스럽게 준비됐습니다. 이곳은 제주도에 위치해 있는 이스트 포레스트입니다. 아는 지인이 제주도에 가면 꼭 가라고 해서 정말 추천을 했습니다. 그래서 왔는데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분위기도 좋고 맛도 있을 것 같고 또 친절한 것 같네요.
그 어린이는 이 층 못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
분위기 또한 어, 깔끔한 곳이어서 한번 기대해 볼 만하네요. 어, 가족도 가족이지만 연인들끼리 오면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이 층은 아이들은 올라가는 게 안 되고요. 제가 그래서 한번 뭐가 있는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거 외에는 음, 굳이 잘 모르겠네요. 뷰는 정말 어, 식사할 때 뷰 보면서 먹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지금 저녁 시간대라서 사람들이 아직 많이 오지 않아서 그나마 다행이네요. 이곳에도 커피숍을 운영하는 것 같은데 어, 술도 있고 어, 뷰가 보기는 좋아요. 내려가서 음, 가족 있는 곳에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찍어.
빨리 찍어 그냥. 빨리 찍어.
네.
됐어? 됐어, 안 됐어? 말을 해.
아빠가 생길 것 같은데.
오빠 건 당겨? 오빠 건도 안 당기네.
내가 내가 생각해볼게요. 알겠어. 내가 생각해볼게요.
엄마, 근데 내가 찾았어. 내가. 내가.
오.
아이고, 내 신발.
아, 난 해가 이쪽에서 지는 줄 알았는데 저쪽에서 지네?
엄마, 나 우리 거기 타러 가자, 해마.
제주는 사랑입니다. 저녁 식사를 하고 숙소로 이동 중에 아, 바다의 풍경과 또 산책할 수 있는 곳이 있어서 가족과 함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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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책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이쪽으로.
어, 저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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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이렇게 힘들게 올라왔는데요. 어, 영상으로는 이쁘지가 않습니다. 눈으로 보면은 아 정말 이뻐요. 영상은 이 이쁨을 담을 수가 없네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승아, 우리 집에 요만한 데크만 있어도 좋겠다, 그치?
아, 댓글 있으면 좋지. 유월 일일 일 일차 브이로그 봐주셔서 감사해요.